안녕하세요. 5살 래브라도 이써니에요. 저 오늘 핑크 리본에 유니폼까지 쪄 빼입고 어디 올게요? 바로바로 타이어뱅크 하남감일점. 올겨울에 우리 리트리버 친구들 라떼오빠, 순댕언니, 누룽지 랑 신나게 눈썰매 타러 가야 하거든요. 근데 작년에 엄마 차가 미끄러져서 우리 다 큰일 날 뻔했던 거 있죠? 그래서 이번엔 엄마가 우리 안전을 위해 큰맘 먹고 스노우 타이어로 싹 교체하러 왔어요. 엄마 칭찬해. 여기는 저 같은 댕댕이 친구들도 환영해주는 반려견 동반 가능 매장이라 너무 좋아요. 추운 밖에서 안 떨고 따뜻한 사무실에서 얌전히 기다릴 수 있다고요. 사장님도 직원 삼촌들도 엄청 친절하시고 바가지 걱정 없는 정직한 곳이라 Sunny 이름을 걸고 추천해드려요. 쾅쾅. 친구들아, 겨울 오기 전에 안전 챙기러 가자. 뭐?
창밖엔 눈이 내려오고 작은 발자국 소리 들려. 강아지 꼬리 흔들흔들 내 옆에서 졸고 있는 너의 따뜻한 숨결. 화이트 크리스마스 강아지와 세상이 하얗게 빛나.